자, 이렇게 이부키도 끝났기 때문에 히비키 다음 작품이 뭡니까? 카부토죠. 카부토는 이제 가타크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가타크 이제 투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투신 가타크. 맞습니다. 초기에 등장했을 때는 굉장히 강했던 친구였던 건 맞아요. 그리고 이제 첫 등장 자체에 그 힘을 많이 받았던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카가미 아라타가 이제 뭐 자비로도 변신했니? 아니 이제 뭐 트루퍼로도 이제 일시적으로 활동하면서도 했니? 아니면 이제 개별적으로 이제 총 들고서 웜과 이제 싸우기도 했니? 그러다 나중 가서 이제 가타크 젝트를 만나면, 만나게 되면서 가면라이더 가타크가 되었고, 가타크로 변신하고서 웜을 격파했을 때 아싸! 나도 이제 가면라이더다 하면서 되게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랬죠. 그러고 나서 이제 완벽의 길을 걷는 텐도와 또 인간이기를 원했던 카가미와의 약간의 라이벌 구도도 조금 있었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 라이벌 구도는 결국에는 친구라는 접점을 만들어내서 둘도 없는 텐도의 친구가 되었죠. 그래서 가장 든든한 조력자로서 텐도의 옆에 서게 되는 그런 친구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뭐 그 파워 인플레라 하죠. 파워 인플레 때문에 뭐 진짜 개같이 털리는 모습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싸웠던 라이더는 맞습니다. 예, 호쾌하면서도 더블 칼리버 활용해서 이렇게 탕탕탕탕 치는 그런 모습들도 상당히 멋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가타크를 A 플러스 쯤에 좀 올려주고 싶어요. 음, 가타크는 A 플러스에 올려주고 싶습니다. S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충분히 A 플러스를 먹어도 문제가 없는 라이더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가타크가 끝났으니까 이번에는 데노로 넘어가 봅시다. 덴오. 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제로노스입니다. 제로노스. 크으. 강한 것도 강한 것도 강한 거고, 본인 서사도 서사고, 디자인도 디자인이고, 그리고 이제 둘도 없는 친구죠. 이제 데네브와 함께해서 베가폼으로 변신했다라던가 본인의 기억을 대가로 사용하는, 아! 본인의 대가? 누구지? 기억이 나지 않아. 제가 지금 누구를 소개하고 있었죠, 여러분들? 아, 붉은색이 되어버려서 기억을 잃어버리는 그 녀석. 맞습니다. 예. 그 제로노스. 굉장히 강력한 친구입니다. 이거는 그냥 드립이, 드립이에요, 드립. 예. 어, 왜 제로노스한테 이렇게 제로노스가 누굽니까? 예, 제로노스가 누구죠? 라는 그런 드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제로노스를 변신을 할 때마다 제로노스, 그러니까 사쿠라이 유토라는 인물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의 기억이 사라져요. 그래서 점점점 변신을 할 때마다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라이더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덴오 작중 내에서도 꽤 강력한 서사이자 중심 기둥을 가져가고 있기도 하고, 이제 배우분의 연기라던가 데네브와의 그 감동스러운 그런 스토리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제로노스는 여기에 올려도 무-, 무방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로노스 정도면은 S 먹어도 무방하다.
예, 진짜로. 애초에 제로너스라는 저 친구가 첫 등장했을 때도 번개, 이제 뭐지? 녹색 번개가 짜작 하면서 나무가 짝 하고 갈라져서 나오잖아요. 예, 되게 멋있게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데노를 봤으니까 다음은 키바가 되겠습니다. 키바. 키바의 이호라이더 이크사죠. 이크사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되게 멋있어요. 예, 이크사가 세이브 폼이랑 버스트 모드가 있는데, 어, 솔직히 세이브 모드 때도 되게 멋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버스트 모드가 됐을 때 진짜 약간 그 태양전사 같은 느낌이지 않습니까? 뭐 이거, 예, 태양만세를 외칠, 외쳐도 무방하지 않을 그런 태양빛 전사로 되게 많이 그려졌기 때문에 디자인만 놓고 보면은 얘도 S랭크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디자인만 놓고 본다면은 S랭크입니다. 근데 이제 이 이크사를 착용하는 인물들이 되게 많아요. 뭐 나고도 있고, 와타루의 아버지 이제 오토야도 변신도 하지, 뭐 지로도 변신하지, 엄마도 변신하지, 진짜 변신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그럼에도 제 개인적으로는 이크사 같은 경우에는 활약상이 과거에서부터도 시작이 되고 현재에서도 시작이 되는 라이더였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세월을 관통하면서 이 라이더가 계속해서 진화해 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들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저 개인적으로 좀 높은 평가를 좀 주고 있어요. 어, 뭐 나중 가서도 이제 뭐 이크사 라이징으로 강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얘도 제 생각에는 A 플러스급, 예, A 플러스급에 해당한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입니다. 굉장히 잘 싸운 친구기도 했고요. 애초에 그 나고라는 친구 자체가 어딘가 좀 나사 빠진 친구라고도 볼 수 있지만 나중 가서는 진짜 이제 내가 히어로다, 내가 모두를 지키겠다라는 그런 히어로성이 굉장히 크게 밝혀지는 친구였다 보니까 완벽한 호감캐가 되어버려요. 자, 이제 다음은 이제 마지막이죠. 이제 일 기 헤이세이 라이더의 마지막 라이더, 예, 디엔드가 되겠습니다. 사실 디엔드, 자, 꼴 보기 싫은 녀석 중 한 명이죠. 실질적으로 이제 입지만 놓고 본다면은 여기에 해당하거든요, 얘는. 예. 그러니까 모든 팬들의, 대부분의 팬들에게 있어서 디엔드의 성격을 놓고 본다면은, 아, 얘는 진짜 개차반이다. 극장판 가서는 네가 내 아픔을 알아? 너도 내 아픔을 똑같이 알게 해줄게. 그러면서 뜬금없이 최종 보스가 되지를 않나. 또 이제 후배가 이제 이끄는 세계를 가서 넘어갔더니 거기서도 도둑질을 하고 있고, 또 츠카사를 또 괴롭히질 않나. 참 대단한 녀석이에요. 그죠? 성격, 인식만, 인식만 놓고 보면은 거의 최하점을 달리거든요. 하지만 강함만 놓고 본다? 예, 강함만 놓고 보면 이 친구의 그 성격이 약간 뒷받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 전반적인 평가, 강함은 S랭크입니다. 왜? 여태까지 등장했던 모든 이오 라이더들을 어, 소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소환시켜놓고서 본인은 invisible로 잠깐 도망가 있다가 다시 돌아와도 되고, 이제 크로스 어택이라 해서 이제 같은 이오 라이더들의 힘을 빌려서 함께 공격할 수 있는 기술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전투 센스라던가 강함, 소환 능력만 놓고 보자면 S랭크지만 인성이 파탄 났기 때문에 C랭크. 그래서 그 중간 단계이자 조금 더 하락시켜서 저는 B랭크 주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얘는 이오 라이더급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얘가 아웃사이더즈에 나와야 되는 캐릭터라면 전 얘를 강력 추천하고 싶어요. 이번에 이제 가면라이더 아웃사이더즈라 해가지고 악역들끼리 나오는 작품이 있거든요. 거기에 얘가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B랭크의 밈이 너무 많은데요? 그래, B랭크가 좀 강하기는 하네요. 그죠? <laughs> B랭크가 좀 강력하긴 하네요. 예. 나중에 또 B랭크 또 어, 누가 올라올지 예, 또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렇게까지 해서 일 기 헤이세이 라이더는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기 헤이세이 라이더는 이렇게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이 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 기. 자, 이 기의 첫 번째 가면라이더 더블에서 엑셀이죠. 예. 부리키르세 휘둘러주마 라던가 나에게 질문하지 마라! 는 다양한 명대사를 냈던 우리 가면라이더 엑셀. 사실 엑셀 같은 경우는 현재 후토 탐정이라는 애니메이션을 통해서도 여지까지, 여태까지 활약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티비판만 일단은 따지고 볼 거기 때문에 음, 등장 자체가 굉장히 강렬했죠. 예, 복수기로 등장하는 모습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초반부 같은 경우 이제 이사카 웨더 도판트를 향한 증오심으로 변신하는 그런 좀 불같은 성격의 라이더였습니다. 그래서 되게 인상 깊긴 했어요. 굉장히 인상 깊었고 공격하는 모션도 굉장히 멋있었고, 그리고 특히 이제 엔진 블레이드라는 전용 무장을 통해서 굉장히 화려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뭐 일렉트릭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제트라던가 다양한 공격 패턴을 보여줬기도 했고, 가뜩이나 이제 스스로가 바이크가 되는 이제 전대미문의 변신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예. 나 스스로가 바이크가 된다. 이 어디 어느 작품에서도 이런 모습을 진짜 볼 수가 없었거든요. 음. 그래서 뭐 이제 작품 서사라던가 이제 개인 특성, 능력이라던가 그리고 이제 어 활동성, 그리고 이제 특이한 기믹들, 이런 것만 놓고 본다면은 얘도 여기에 해당하지 않을까요? A랭크 이상? 예, A랭크 이상이기 때문에 A 플러스 쯤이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한 요쯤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혀 나무랄 곳이 없는 자, 정직한 이오 라이더, 본인의 개성도 있으면서도 주인공 라이더와 함께 싸워주면서도 든든한, 예, 든든한 모습이었다고 어, 저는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든든했습니다.